토요경마 이경주 국육등급 천삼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오조 하이크라운 국육군 마필입니다. 셰론가이 국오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탄력 및 스피드 좋은 모습에 주행도 상당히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모습입니다. 직전 경주 강마 편성에 이선 내측 곱게 타고 직선에서 탄력 붙이며 선두 노렸으나 한 발 부족했던 마필입니다. 빠른 레이스를 따라가는 능력이 부족했지만 초반 타임이 좋아진 만큼 앞선이 느린 상대들 틈에서는 경쟁력 보여줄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이경주 국육등급 천삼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십구조 한강 판타스틱 국육군 마필입니다. 한강 캡틴 국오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훈련 패턴 강하게 가져가며 스피드 보강했고 마필 스스로 뛰려는 의지 속에 여전히 좋은 탄력감을 보입니다. 데뷔전 삼선 내측선 일관한 전개 시 초반 주행은 불안했지만 종반 걸음에 뚝심 양호에 확실한 경쟁력 보였던 마필입니다. 주행 재검 시에는 고개 들고 뛰며 제대로 추진이 덜 돼서 주행이 불안했던 신예 마필로 이 부분이 해소되면서 현궁 경쟁력 갖춘 마필로 이번 경주 관심을 갖게 하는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사경주 국육등급 천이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이십이조 스파르탄 국육군 마필입니다. 구프렌드 국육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점진적으로 훈련 강도 올리면서 걸음 늘리는 모습 속에 활기 있으며 상태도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 양호했지만 중속에서 무리한 선행 경합 전개로 자리 밀리며 진인 전력도 보여주지 못한 착승권에 만족해야 했던 마필입니다. 잠재력을 이끌어내지 못하고 있지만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는 오전에 신예 마필로 기본적인 근성과 초반 타임을 보유했기 때문에 현궁 경쟁력 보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오경주 국오등급 천삼백 핸디캡에 출전할 일조 모덴 조크 국오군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훈련 강도 올리는데 걸음 활기 매우 호전된 모습에 지구력 보강해 연속 상승세 이어갈 것으로 판단됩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 늦었지만 삼 코너 초입부터 선입 외곽 무빙 전개 이후 막판 후착 경합 속에 근성으로 승급전 경쟁력 충분한 모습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건조주례의 이 착이지만 종속 타임 좋고 막판 뚝심 비롯한 기본 걸음을 보유해 최근 호전시에 들어선 만큼 이번 경주 기대치는 높게 가져가 봅니다.
토요경마 칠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이백 핸디캡에 출전할 십 조 문학 홀리데이 혼합 사 군 마필입니다. 강구보 훈련 시 좀 더 파워 실린 걸음 아쉬우나 충실한 강한 훈련 소화했고 활기찬 모습이라 최선의 질주 기대됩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 좋아 선입 외곽 전개 이후 끝걸음 약간 모자랐지만 경쟁력 충분한 모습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삼 착으로 실질적인 능력 검증 무대이지만 선두권 강한 편성에서도 나름대로 선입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기에 전개 유리에 주목을 해야 할 상태 호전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팔 경주 혼합 사 등급 천팔백 핸디캡에 출전할 이십팔 조 마이티 닉 외산 사 군 마필입니다. 마방에서도 기대하는 조기 완성형의 자질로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면서 잠재력 뽑아낼 것으로 판단됩니다. 데뷔 이후 이럴탈 전력을 보여주지 못한 가운데 직전 경주 후미권 일순환 전개 이후 탄력 양호한 모습에 나름의 역주를 펼쳤지만 앞선 강했고 늘어난 거리 첫 도전에 거리가 부족해 고전을 면치 못했던 마필입니다. 여전히 상대 강하지만 스피드 보강하고 호전시에 보인 만큼 보유한 능력을 모두 발휘한다면 입상권 진입 충분하다는 판단입니다. 토요경마 구경주 국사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일 조 라온 티머스 국사군 마필입니다. 라온 아메리칸 국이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강구보 위주로 길게 지구력 및 스피드 보강하는데 직전 대비 마필 스스로 뛰려는 의지도 충만하고 상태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선행 강탈한 페이스 끌어올린 뒤 힘실린 탄력에 안전세 보이며 우승한 마필입니다. 최근 뻣뻣했던 몸놀림과 발스윙이 아주 제대로 부드러워지기 시작한 변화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 그로 인해 주행 지세가 예전 비해 훨씬 깔끔하게 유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강공은 필연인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십경주 혼합 삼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이십사 조 마이티 네오 외산 삼 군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탄력 및 스피드 좋은 모습에 주행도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까지 보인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모습까지 보입니다. 직전 경주 출발 시 거리 손해보고 강추진으로 중위권까지 올라와 직선 강약 조율 속에 힘 실린 탄력에 후착 접전에 잠재력 기대치 높였던 마필입니다. 확실하게 실전 적응한 모습을 보였던 다부진 체구를 보유한 이세의 강단바로 힘이 차면서 마방에서도 기대치를 높게 가지고 있어 빠른 성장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일 호 경마 일 경주 국육 등급 천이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오십삼 조 임로 국육군 마필입니다. 시내마 닿지 않는 상당히 부드러운 주행 보이고 파워감도 보강된 모습까지 보인, 강도는 약해도 상태는 좋아 보이는 신의 마필입니다. 주행 검사 시 내측 파고들며 선두 나선 뒤 더욱 힘실린 탄력감으로 여유있게 걸음을 남기면서 통과했던 마필입니다. 아직 어리기 때문에 얼마나 빠른 실전 적응력을 보일지 지켜봐야 하나 괜찮은 자질을 보유한 신예로 평가하고 있는 가운데 마필 스스로 뛰려는 의지까지 보인 가운데 뛸수록 호전시에 보여줄 만큼 경쟁력 충분하다는 판단입니다. 일 호 경마 사 경주 국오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십이 조 원더풀 노던 국오군 마필입니다. 스피드 보강하며 전력 다지는 모습 속에 직전보다 빠릿해진 발놀림이라 상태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후미 내측선 전개 이후 직선 들어 탄력 양호한 모습 속에 경쟁력 유지했지만 브리더스컵 루키 강한 편성에 입상에 실패했던 마필입니다. 고개가 다소 높은 감이 있지만 악병만 좀 더 차분해진다면 현 수준 이상의 걸음을 기대할 수 있는 마필로 판단됩니다. 근성도 보완되고 있는 만큼 경주를 뛸 때마다 발전해 나갈 것으로 판단되는 상태 호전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일 호 경마 오 경주 국오 등급 천삼백 핸디캡에 출전할 삼십 조 그냥 가라 국오군 마필입니다. 성실대로 국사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직전과 같이 강도 있는 훈련소 강하게 놔주는데 주행시 탄력도 보여 전력 상승 가능해 보입니다. 직전 경주 선입공 외곽 전개 이후 선두 후미까지 치고 올라와 직선 초입 선행 나선 후 여유있는 뚝심 보이며 이전체 전력의 변화를 보였던 마필입니다. 승급전이지만 호전시의 경쟁력을 보인 가운데 훨씬 더 좋아진 상태감을 보이고 있어 더욱 상승된 걸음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일 호 경마 육 경주 국오 등급 천이백 핸디캡에 출전할 삼 조 천궁 스톰 국오군 마필입니다. 힘차면서 꾸준히 전력 향상 보였고 충실한 강훈련 후 상태 좋아 상승세 기대할 조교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승급전 양호한 출발로 중위권 일관한 전개 이후 직선 들어 선위권 강해 입상에는 실패했지만 나름 역주를 보였던 마필입니다. 인기 끌고 비록 입상에는 실패한 마필이지만 경주 중 다른 마필들에게 밀리는 상황이 오면 덜 뛰려는 그 부분을 기수가 잘 컨트롤해야 경쟁력 있다는 판단입니다.
일호 경마 칠 경주 국사 등급 천이백 핸디캡에 출전할 사십이 조 롱런 불패 국오군 마필입니다. 근력 보강 후 광구보로 마무리하는 모습 속에 전반적으로 좋은 느낌을 주고 있어 경쟁력 충분해 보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 좋아 빠르게 치고 나와 이내 선입 강탈한 전개 이후 끈기 있는 모습으로 잠재력을 보이며 오픈 경주 강편성에서 후착 접전 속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비록 입상에는 실패했지만 실전 적응력 보인 가운데 선전이 기대되는 마필로 뛸수록 기량이 더욱 나아지고 있어 힘이 차는 단계에 좋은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일호 경마 팔 경주 국사 등급 천칠백 핸디캡에 출전할 삼십사 조 매직 프린스 국사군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훈련 강도 올리면서 경쾌한 발놀림 보인 가운데 상태 좋아 보여줄 걸음 더 있어 나은 전력 기대됩니다. 직전 경주 선입 경합 전개 이후 좋은 탄력 보이며 놀라운 능력을 과시하며 삼 연속 입상에 성공한 마필입니다. 상당히 뒷심도 뛰어나 거리가 늘어나면 더욱 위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가운데 힘은 분명 제대로 차오른 모습이기에 느린 편성을 만나 선두력 발휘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일호 경마 구경주 국삼 등급 천팔백 핸디캡에 출전할 오십삼 조 스틸 플레이 국삼군 마필입니다. 스트렝스 국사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마필 스스로 뛰려는 투지 향상 뚜렷하고 점차 안정감 더하는 주행에 힘차고 있어 전력 향상 기대됩니다. 직전 경주 늘어난 거리에 중위권 외측선 전개 이후 선두 후미까지 치고 올라와 앞선 빠른 페이스에 인기 끌고 삼착한 마필입니다. 승급전 전개에 어려움이 있어 기복을 보였지만 호전시에 보인 가운데 더 나은 능력 발휘가 가능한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